안녕하세요. 나슈갬입니다. 2019년 1월 18일 금요일 매수매도 요약하러 들어왔습니다. 이번 주 한 주도 일단은 이번 주 한 주는 거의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네요. 일단은 뭐 제가 올라가는 거는 딱딱 맞춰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서 일단 여러분들이 많은 수익이 나셨을 거라고 그냥 혼자 생각해 봅니다. 일단은 오늘도 그럼 이제 상승은 끝났느냐? 그거 아닙니다. 더 상승할 수 있으면 오늘도 차익 순매수 플러스였고 비차익 순매수 플러스로 다 해서 지수를 상승시킬 수 있는 자금이 들어왔는데 그 자금이 외국인과 기관, 기관 중에도 연기금. 그러면 주식에 이제 투자를 목적으로 하는 주체들이 매수를 했다라는 거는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지금 원달러 환율이 1120원대를 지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1120원대를 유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이 이렇게 들어온다는 얘기는 지수를 여기서 끝내려고 하는 게 아니고 더 지금 끌어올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옵션 같은 경우도 현재 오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상방으로 잡았죠. 이것도 상방이고 풋옵션 매도도 상방으로 잡았고 달러는 조금만 매도하면서 달러가 뭐 오늘 떨어졌다고 해도 얼마 안 떨어졌습니다. 얼마 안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매수를 이렇게 들어왔다고 생각을 하시면 주가는 더 끌어올릴 것이다. 그리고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일단은 짧게는 제가 1120선까지라고 얘기했었는데 1124 오히려 조금 더 오버를 해서 올라와 줬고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뭐 크게 신경을 안 씁니다. 코스닥은 어차피 코스피가 올라가면 올라가는 거고 내려가면 내려오는 거니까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코스피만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선물 같은 경우는 우리 장 끝날 때보다는 뭐 거의 비슷한 수준이네요. 비슷한 수준으로 유지를 하고 있는데 국내 야간 지수 같은 경우는 지금 살짝 올라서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장이 월요일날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약간은 떠서 시작할 확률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국이 오늘 옵션 마감일인데 아마도 이번에는 옵션 마감을 갖다가 아마도 상방 포지션을 잡고 마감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 하방 포지션을 다 두 번 정도를 갖다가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항상 이렇게 하방을 한번 주고 나면 상방으로도 한번 크게 줍니다. 그러니까 항상 뭐 옵션 만기라 그래서 빠지는 건 아니다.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던 게 뭐였냐면은 옵션 마감일 전에 일단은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먼저 작업을 해놓는다. 작업을 해놓는다. 그래서 국내 증시 같은 경우도 옵션 마감일 전날 많이 올랐었는데 미증시 같은 경우도 어제 좀 많이 올라서 오늘 같은 경우는 오른다고 하더라도 어제 어느 정도 올려놨기 때문에 큰 변동성 없이 아마도 국내 증시 마감했던 것처럼 약간 위쪽에서 마감을 할 것 같고, 국내 증시 같은 경우도 살짝 올라가지고 이제 시작을 하거나 아니면 보합권 내 정도에서 뭐 떨어지진 않는 상황에서 아마도 월요일 장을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요건 이렇게 보시고요. 그러면 이제 해외 차트를 잠깐 본다고 하면 해외 증시 차트 어제 많이 올랐죠. 제가 말씀드렸는데 위에 상승 폭이 여기 지지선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올릴 수 있다. 근데 어제 올려고선 이제 여기 60일선 맞고선 살짝 내려왔는데 오늘도 아마 여기서 올라가서 요 부분에서 마감을 하지 않을까. 웬만하면 돌파를 해줄 수 있는 가능성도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현재 미국이랑 중국이랑 무역 협상에서 이제 미국이 중국에게 무역 관세를 갖다 완화하겠다라는 뭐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중국이 경기 부양책으로 해가지고 지준율 인하해가지고 유동성 자금을 갖다가 시장에 많이 풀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도 지금 중기 추세는 돌파를 했는데 여기 돌파를 하면 위로 올라갈 자리는 아직 조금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S&P 500 같은 경우도 지금 중기 라인을 올라탔기 때문에 요 위에 안착해주는 정도랑 마감을 해도 그 다음 주에 여기까지, 이 위에까지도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반도체 같은 경우는 지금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이런 종목들이 지금 먼저 가고 있어요. 얘네들보다 먼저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경우를 보면은 이 추세 라인을 갖다가 벌써 돌파를 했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장기 추세 라인까지 돌파를 했기 때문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같은 경우는 뭐 특별한 일이 없다 그러면 요 위에까지 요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유럽장은 열리고 있는데 유럽장 어제 조정 주고선 오늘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기 추세선 돌파를 해서 지금 그 위에 있는 중기 추세선까지 해서 아마 요 정도 선, 요 정도 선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국 같은 경우도 지금 어쨌든 미국이랑 협상이 잘 돼가고 있기 때문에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 아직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단기 추세, 중기 추세, 뭐 장기 추세는 이 위에까지인데 여기까지는 바라는 거는 살짝 오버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생각은 안 할 거고요. 짧게 짧게 잡아 나가시면 어쨌든 지수를 보시는데 조금 도움되지 않을까 생각 듭니다. 그리고 국내 이제 증시 차트를 갖다가 한번 살펴보면, 국내 증시 차트 같은 경우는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그대로 일치해서 지금 여기까지, 요 라인까지 왔죠. 요 라인까지 올라온다고 단기 추세, 이 단기 추세선을 갖다가 오늘 돌파를 했습니다. 이 돌파한 게 왜 그러냐면 개인들의 매수세가 많았다고 하면 돌파를 못합니다. 근데 개인 매수세가 아니고 지금 이 돌파시킨 주체가 외국인이랑 기관이 돌파를 시켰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이랑 기관이 돌파할 때는 이런 단기 추세 정도는 금방 뚫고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위에 있는 단기 추세선 같은 경우도 살짝 뭐 저항이나 이런 걸 받을 수는 있겠지만 지금 이 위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일단은 한 번에 가지는 못하겠지만 어느 정도 간다라고 봤을 때 제가 여기까지 말씀드렸었죠. 2170 정도까지, 2170 정도까지 우리는 남아있다. 사실은 여기도 여기 갔을 때 수급이 더 좋다고 하면 여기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2200까지도 돌파를 할 수 있는 지금 그런 수급의 흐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은 사실 약간은 인내심을 가지고 매도를 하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었는데 수소차 같은 관련 종목은 더 안 가, 제가 신규 매수를 하는 거를 좀 자제하시라 그랬던 거지 수소차가 안 간다는 얘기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수소차가 가면 저도 매도를 한다 그랬고, 저도 사실상 오늘 수소차 관련된 종목들을 갖다가 거의 다 매도를 했습니다. 거의 매도로만 대응을 했지 제가 수소 관련돼 가지고 매수를 하진 않습니다. 이게 가다 보면 지금은 이제 뉴스가 어제 산업부에서 수소차 관련해 가지고 이제 수소 경제를 갖다 활성화시키겠다라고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이미 이제 그거를 벌써 3개월 전부터 주가 수급의 주체들은 작업을 해왔는데 이제 와서 다 올라와서 지금 마지막에서 불꽃을 태우고 있는데 거기에서 들어갔다가 물리면 지금 오늘도 아마 꼬리 다른 종목들도 좀 될 겁니다. 근데 이제 얼추 다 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조금 이따가 차트를 갖다가 좀 보여드릴 건데, 이 차트상에서 보면 오늘 같은 경우 뭐 중기, 장기 추세선을 다 뚫어냈습니다. 근데 그 뚫어냈다고 하더라도 안착하는 것까지 확인하지 않는다 그러면 더 가지는 못합니다. 아직 뭐 2040년까지라고 얘기했는데 20년 동안 주가가 올라가는 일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품이 일단 끼고 거품을 빼고선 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수소차 관련된 종목들 신규로다가 매수하려고 하면 매수를 안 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오늘 같은 경우 뭐 단타를 하신 분 같은 경우는 먹었을 수는 있겠지만 그분들은 뭐 얼마 못 먹었을 거예요. 올라가는 거 워낙 빠르게 올라가기 때문에 올라가고 흔들고 올라가고 흔들고 있기 때문에 뭐 5% 정도만 먹고 나오셨어도 잘하신 거라고 생각하고, 저 같은 경우도 오늘 수소차 관련된 종목, 뭐 대북 관련된 종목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매도로다가만 대응을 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그냥 뭐 거는 대로 족족 팔리니까 오늘은 거의 뭐 저한테는 축제장이었습니다. 일단은 뭐 지수는 요만큼밖에 안 올랐는데 제 종목들은 지금 매도한 게 거의 20%대 전부 다 20% 넘어서 매도하고 뭐 30%에 매도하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는 저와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좋은 장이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그러면 제가 오늘 어떤 거를 매수 매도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매수했던 종목은 종가에 매수했던 일단 신규 매수한 종목 칠판 보시면 홈캐스트, 이거 종가 부근에서 매수했다가 종가가 조금 밀리길래 종가까지 추가 매수를 해서 이거 매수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수수료 빼고 한 0.2% 정도 마이너스인 상태로 마감을 한 거고요. 그리고 오늘 보시면은 이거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잖아요. 이렇게 체결창을 아예 띄워놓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데 실시간으로 보시는 분들은 아마 느끼실 거고 실시간으로 안 보시는 분들도 종목을 보고선 제가 매도한 라인을 한번 보세요. 매도한 라인을 보시면 거의 고점 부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고점을 저렇게 잘 잡지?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그냥 공부를 해서 봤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시큐브 같은 경우는 시작하자마자 제가 진짜 1분인가 2분 있다가 바로 매도했을 거예요. 근데 요거를 갖다가 지금 오늘 최고가가 얼마였냐면 시큐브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1785원, 1790원에 매도를 했었는데 오늘 종가가 1805원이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두 틱인가 세 틱밖에 더 안 올라갔다는 얘기예요. 요거를 갖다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차트로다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차트로다가 보여드린다고 하면 자, 제가 매도한 라인이 여기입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단기 추세 라인 보이시죠? 얘가 이거를 원래는 그냥 저 이거 설정 안 하고도 대부분 보기는 하는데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도와드리려고 추세 라인을 갖다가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추세 라인을 해서 지금 요 라인에서 매도를 한 거죠. 요 라인쯤에서. 근데 사실은 요 라인을 갖다 뚫는지 안 뚫는지를 보고 약간 overshooting이 나올 거를 계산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걸어 놓은 거예요. 여기까지는 맞으면 떨어지겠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여기다가 걸어놨던 거고, 시작하자마자 진짜 여기에서 사가지고 뭐 이만큼 먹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지 몰라도 이거 시작하자마자 1분도 안 돼서 여기까지 올랐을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이거 분봉으로다가 한번 보면은, 분봉으로 보면 1분봉으로 한번 볼게요. 1분봉으로 보면 자, 시작하자마자부터 이렇게 올라온 겁니다. 시작하자마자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데 이거 정말 10초? 20초? 그 정도밖에 안 되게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이 부분에서 매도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거를 갖다가 매도를 여기쯤에서 한 거고, 그리고 뭐 전량 매도를 안 한 이유는 고점만 잡아서 오늘의 고점에서 매도하는 게 제 목적이지 이 추세 자체가 완전 죽은 거는 아니기 때문에 남은 물량 조금은 그냥 내려와도 굳이 대응하지 않는 겁니다. 현재 그래도 수익이기 때문에 제가 매수했던 라인은 이 라인이기 때문에 아직은 뭐 여기도 지금 7%, 여기 위에서 매도했을 때는 지금 17%, 거의 20% 가까이서 제가 매도를 했습니다. 여기서는 20% 가까이서 매도를 했던 부분이었고요. 다시 돌아와서 이게 가끔씩 차트는 한두 개씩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거 차트 일일이 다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한번 차트를 직접 살펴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코오롱머티리얼 같은 경우도 오늘 제가 상한가를 먹었죠. 상한가에까지 매도를 갖다가 단계별로 걸어놓는 거예요. 일단은 단계별로다가 건다라는 게 어떤 의미냐면 요거까지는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단계별로 건다라는 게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단계별로 건다는 게 지금 여기에 보면 여기서 시작을 해서 올라가면 여기에 장기 라인이 있죠. 아마 제가 판 가격이 요 정도 선일 겁니다. 요 정도 선에서 한번 팔고 올라갔을 때 이 정도 선에서 한번 팔고, 그리고 이 위에는 지금 이 추세 라인이 단기랑 장기와 중기를 갖다 뚫고 올라갔기 때문에 단기 라인 같은 경우는 거의 무시해도 됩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뚫고 올라갔는데 장기도 뚫고 중기도 뚫었는데 단기 정도는 그냥 무시할 수 있다. 그래서 올라가는데 이 위에 여기까지 있잖아요. 4351원까지는 중간에 단기 추세밖에 없더라는 거죠. 그 단기 추세를 돌파하고 나면은 여기까지는 어떻게 보면 물량이 그냥 흔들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상한가까지 당연히 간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상한가에다가 매도를 걸어놨던 거고, 상한가에 마감을 안 한다고 해서 내려올 때 이거는 던진 게 아니고 제가 여기까지도 다시 갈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더 간다고 하면 여기서 매도하면 되니까. 그리고 요거는 수소 관련이 아니니까 그래도. 자, 이렇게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다른 종목들도 한번 살펴보세요. 디케이락 같은 경우도 제가 일단은 1950원에 매도를 했던 부분이었고요. 현재 종가는 1750원. 성문전자 같은 경우는 오늘 전량 매도했죠. 전량 매도한 종목이 오늘은 좀 많았습니다. 전량 매도한 종목 보시면 대부분 이제 수소차 관련들, 지금 파는 것들 보면 다 수소차 관련이에요. 보시면은 뭐 시노펙스라든지 콤텍시스템, 여러분들한테는 지금 글씨가 너무 많이 매도를 해갖고 칠판에 다 안 들어가요, 이게. 그리고 뭐 국영지앤엠, 에스에프에이 분할 매도한 종목 지금 여기 뒤에 있는데, 요거는 제가 유튜브에다 올릴 때 메모에다가 밑에다가 메모로 남겨놓으니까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성문전자 매도했고, 시노펙스 같은 경우도 요것도 이제 고점 라인에서 매도했을 거예요. 3,395원. 근데 요거는 올라갔던 게 좀 더 많이 올라갔던 것 같아요. 3,635원까지 올라갔었는데 한 번 더 매도를 했었나요, 제가? 매도는 안 했었네요. 거기 부근에서, 거기가 아마 보시면 장기 그 추세 라인을 갖다가 돌파를 하는 지점이었기 때문에 그 위에 중기 추세까지는 안 보고 장기에서 매도를 일단은 한 거고, 그 위에 중기 추세까지 사실 오늘 다 뚫어놨기 때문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갈 수도 있다. 하지만 매도는 해놔야 된다. 맞고 떨어지고 그냥 내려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단은 제가 분할 매도하는 그 자리가 다 있는 겁니다. 그냥 아무 데서나 분할 매도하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미코 같은 경우도 분할 매도로 해가지고 장기 추세 라인이 좀 두꺼웠어요. 장기 추세 라인이 두껍다 보니까 돌파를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미코 같은 경우는 제가 상한가에다 걸어놨던 거를 갖다가 그냥 내려서 매도를 했죠. 여기쯤에서 처음에 팔아놓고 그 다음에 상한가까지는 못 가겠다 싶어서 매도를 했는데 상한가까지 가버렸죠. 그래도 제 수익률은 거의 30% 가까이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이것도. 그리고 너무 많아갖고 설명을 다 못 드리겠네요. 콤텍시스템 지금 여기 보면 1695원에 제가 매도를 했죠. 1695원 오늘 고점입니다. 여기도 중기 추세 라인이 지나가는 자리였기 때문에 돌파를 못하면 여기서 매도해주는 게 맞는 거기 때문에 매도를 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코오롱머티리얼 같은 경우도 상한가 같죠? 4065원에 매도를 했고, 이거는 조금 더 볼 수 있다라고 해서 제가 놔둔 건데, 이런 거는 신규 진입하, 제가 매도하는 종목은 더 갈 수 있습니다. 충분히. 저도 알고 있지만 매도를 하는 이유는 그 위에서는 이제 매도를 안 하면 결국에 내려올 때 팔 거냐, 그런 거면은 진입을 해도 되는데, 그런 게 아니면 매도했던 종목에 대해서는 진입하는 것보다는 다른 종목을 찾아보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여러분들에게 일단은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에스에프에이 같은 경우도 어제 매수했었던 건데 다 수익으로 와서 그냥 오늘 일부 매도를 한 거고요. 세원 같은 경우도 상한가, 이것도 상한가 매도했죠. 상한가에 이거는 전량 매도했습니다. 전량 매도, 세원은 전량 매도로 해서 마감을 했는데 상한가 가고 상한가에서 빠지자마자 그냥 던진 거예요. 요거는 사실은 상한가에 마감을 하든 안 하든, 요거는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요거 같은 경우는 딱 보시면 오늘 상한가 라인이 여기 보이시죠? 좀 작게 안 해도 보이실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설명드리겠습니다. 요 라인이 지금 장기 추세선 라인이 지나갔죠. 여기 중기를 갖다가 뚫었는데 위에 바로 장기가 이렇게 있는데 요 장기 추세선 여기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여기 맞고 떨어진다고 하면 여기를 받치고 올라가는 게 아니고 여기를 중간에 받쳤어요. 장중에는 받쳤는데 장중에는 여기를 받치고서 다시 상한가를 찍은 겁니다. 마지막에. 근데 이제 제 입장에서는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갈 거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여기나 여기까지 올라갔냐고 했을 때는 좀 애매하다라는 거죠. 요게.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전량 매도를 해서 끝낸 부분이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갭상승이 한다 그래도 여기서 다시 내려와서 여기로 이렇게 지지를 받는 거 확인을 한다 그러면 여기서 다시 매수가 들어가면 되겠죠. 만약에 산다고 하면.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안 삽니다. 다시 내려올 때 여기까지 최소한 이 정도까지, 이 라인 정도까지는 내려와야 여기서 매수한다거나 여기서 매수하는 게 낫겠죠. 어차피 거품이 낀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상한가 간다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 날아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삼각수렴에서 올라가고 이런 식이기 때문에 올라가거나 아니면 여기 맞고 이런 식으로 떨어집니다. 이렇게 한번 무너뜨리고 두 번 무너뜨리고 저점 라인까지 잡고 그럼 여기서 다시 잡으면 되잖아요. 이 추세를 탈 때는 그렇게 타시면 됩니다. 이거를 사실상 저는 자동으로 설정해놔서 좀 그림이 지금 엄청 복잡하게 보이는데 여러분들이 추세선 라인을 그실 수 있는 분들은 추세선 라인을 갖다 일정 기간을 두고선 이렇게 직접 그어서 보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선을 아시겠지만 잘 못 긋다 보니까 제가 그냥 자동 추세선 라인을 사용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 실질적으로 이거 차트 이렇게 크게 보니까 보이죠? 이거 조그맣게 해놓고선 보면 안 보입니다. <laughs> 저도. 그러다 보니까 또 검색식을 이용하기도 하는 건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그냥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매도한 라인들 보시면서 거의 중요 자리에서 매도를 했구나, 그냥 그 정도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똑같은 수익을 내도 조금 더 위 가격에 팔고 조금 더 아래 가격에 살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어차피 올라가는 종목, 어차피 내려가는 종목이라면 거기에서 정말 그 별 차이가 아니에요. 1%씩만 더 먹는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1%, 0. 몇 퍼센트. 대부분 단타 하시는 분들이나 수급매매 하시는 분들 봐도요, 이 먹을 때 큰 금액을 넣어가지고 뭐 1% 안 먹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1억 넣어갖고 그냥 1%만 먹어도 100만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다가 잠깐 짧게 단타하는 분도 그렇게 하는데, 작은 돈이라도 그 작은 돈이라고 그 퍼센트를 무시하는 게 아니고 작은 돈으로 분할해서 들어간다고 해도 그걸 잡아나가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수익이 조금 더 발전을 해나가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매수 타점이라든지 매도 타점을 갖다가 아예 공개해놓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뭐 올랐으니까 이거 제가 오른다고 했죠, 뭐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는 거는 그거는 누구나 해요. 전문가들도 보면 자기가 매수 매도한 거는 안 보여준단 말이죠. 왜냐하면 실패도 하거든요. 이 100% 성공한다 그러면 그 사람들 전문가 안 합니다. 전문가 안 하고 그냥 자기 그만 수익 내면 돼요. 사실 저 같은 경우도 그냥 저만 해서 수익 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제가 유료를 뭐 모집한다거나 여러분들에게 뭐 가입을 해서 저기 하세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안 하는 이유가 그냥 이렇게 하면서 같이 좀 발전해 나가고 방송을 보시다가 좀 수익이 나시는 분들은 그냥 성의껏 여러분들이 별풍선 쏘시고 싶으면 쏘고 말고 싶으면 말고 그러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커뮤니티를 위해서 하는 거고, 저 같은 경우도 이거 방송을 해서 여러분들이 방송을 보시면 뭐 이제 수익 창출이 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는 조금 나오는데 이거 정말 제가 단타하는 금액도 안 나옵니다. 뭐 하루에 1,000원 나오나? <laughs> 뭐 그냥 그 정도인데, 그래도 뭔가 일을 한다라고 하고 뭔가 소통을 할 수 있다라는 뭐 그런 것 때문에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편하게 봐주시고요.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뭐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해주시면 조금 더 그냥 인원이 늘어나면 나중에는 좀 커지지 않을까? 그냥 주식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주식도 제가 처음부터 큰 금액 하지 않은 것처럼 유튜브를 방송을 하거나 이렇게 아프리카로 방송하는 것도 어떤 큰 금액을 바라거나 이게 돈이 돼서 한다 이런 생각으로 하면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하실 때 그냥 뭔가를 하면 그냥 꾸준히 내가 그냥 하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할 일이라고 생각하고 하시면 뭐 주식도 조금 그렇게 그런 식으로 여유 있게 하신다고 하면 여러분이 아마도 조금 더 발전해 나가시지 않을까. 천천히 급하지 않게 하더라도 수익은 내실 수 있을 거다라고 일단은 제가 생각을 하고 있고, 제가 하는 걸 갖다가 따로 해가지고 수익 내려고 생각하진 마세요. 근데 어떤 식으로 하는지하고 제가 만들어 놓은 검색식들을 그래도 조금씩 업그레이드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나은 종목들을 갖다가 볼 수 있도록 그래도 만들고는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거 처음 보시는 분들은 종목이 뭐 이렇게 많이 왔다 갔다 그리고 없어졌다 나타났다 하니까 뭘 잡아야 될지도 모르고 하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는 체결창을 안 띄워놨었는데 지금 체결창을 띄워놓고선 제가 매수 매도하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그대로다가 정말 저는 그냥 얼굴 다 까고선 매수 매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조차도 조금은 조심스럽게 매수 매도하는 경향도 있고 최대한 위험한 요소들을 갖다가 많이 빼고 거래하려고 하다 보니까 급등주 보여도 사실은 그냥 예전 같으면 들어갔었을 것도 지금은 조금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뭐 단타 하지 말란 얘기가 아니고 하실 수 있는 분은 하지만 이런 식으로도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를 조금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지금 검색식들을 또 조금 더 수정을 하고 있어서 요 2번 검색식이라든지 지금 1번 검색식을 갖다가 제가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걸 혹시나 보시는 분들이 있으면 아니면 어떤 검색식을 보고선 요거는 괜찮은데 저 더 봐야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다가 댓글이라도 남겨주시면 제가 그 부분도 신경을 써가지고 어쨌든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시는 거기 때문에 저도 이제 검색식 다른 것도 보고 있기 때문에 보고선 수정을 하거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실패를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쨌든 의견을 남겨주시는 부분이 방송에 반영되고 제가 만드는데 조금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네, 주말에는 여러분들이 올려주신 질문을 가지고선 제가 검색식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